보호재판 전문 변호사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보호재판이라 함은 아동보호재판, 가정보호재판, 소년보호재판 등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형사사건으로 처리되는 것이 원칙적인 사건을 피해자, 피의자의 신분, 나이 등에 비춰서 형사처벌까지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국가가 개입하여 적절한 교육, 상담 등을 통해 사회에 도움이 되도록 하고자 하는 재판이 바로 보호재판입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부모님이 아이를 혼내다가 아동학대로 신고당했어요. 이 부모님이 아이를 회초리로 몇 대 때렸다고 해서 꼭 이 부모님 아동학대 유죄 판결 만들어서 아동학대 전과자 되도록 하는 게 맞을까요? 또 남편이랑 아내랑 서로 부부싸움을 하다가 서로 주먹으로 한 대씩 때렸어요. 서로 열받아서 경찰에 신고했어요. 남편과 아내 모두 이혼할 생각 없습니다. 그런데 주먹으로 때렸으니 폭행으로 남편과 아내 모두 전과자 만드는 게 맞을까요? 이런 경우에는 유죄가 나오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조사와 재판을 통해 개입을 하게 됩니다. 이런 사건을 보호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소년보호사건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떤 학생이 동급생을 심하게 때렸어요. 그런데 이 동급생이 학생을 때린 적이 처음이고, 또 동급생도 학생에게 이른바 피해 학생도 맞을 만한 짓을 했다. 평소에 많이 놀리고 괴롭혔다. 그리고 뭐 전체 한 삼 주 정도 나왔어요. 이런 경우에 때린 학생을 소년보호재판을 할 수 있으나, 앞에서 봤던 아동보호재판과 가정보호재판과는 달리 소년보호재판은 소년원 등에 수감될 수도 있다는 측면에서 형사 절차와 매우 유사한 측면은 있습니다. 다만 소년보호재판 역시 소년보호재판이 아니라 형사재판으로 진행될 수도 있다는 측면까지 고려하자면은 소년보호사건은 형사사건보다 가해자 쪽, 재판을 받는 당사자 쪽에 유리한 재판은 맞습니다. 이처럼 보호재판은 기본적으로는 피의자, 피고인이 유리하게 취급되는 재판은 맞지만, 보호재판도 변호사 선임을 통해 대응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소년보호재판 같은 경우에요. 소년보호재판은 소년분류심사원이나 소년원 등에 수감될 수도 있는 중대한 불이익이 예정되어 있다는 측면에서 소년보호사건 송치 이후에 변호사가 필요한 것이 아닌지 알아볼 필요가 반드시 있습니다. 아동보호재판의 경우에도 만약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아동보호처분만 받아도 행정처분 혹은 외국 유학 관련 비자 발급의 제한 혹은 이혼 사건에서 양육권 확보 등의 불리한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동보호재판을 받아도 당연히 변호사 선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정보호사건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 선임이 가장 필요 없는 경우라 할 수 있는데, 예외적으로 이혼 등에서 유리한 입장을 차지하기 위해서 변호사 선임이 필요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호사건으로 사건이 송치됐을 때 정말 변호사가 필요한지, 변호사가 없어도 괜찮은지는 반드시 보호사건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로펌의 변호사와 상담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보호사건 전문 로펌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